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알게 된 정말 소중한 친구가 있습니다. 그 친구가 이번에 자취를 시작했더라고요. 녀석 저 어렸을 때 살았을 법한 작달만한 구옥으로 잘 구했네요. 자취를 처음 시작하면 생각지도 못한 귀찮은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. 물인데요. 정수기가 꽤 비싸요. 그래서 물을 쉽게 먹자니 쓰레기가 또 많이 나와요. 그래서 선택한 제품, 싱크대에 바로 설치할 수 있는 슬로운 오버싱크를 그냥 뽑아서 돌려서 이 제품을 끼워주기만 하면 된다. 대부분의 수전에 쓰이는 이런 핸디형, 아니면 이렇게 거위목이나 코브라에 쓰이는 형태도 있습니다. 이 필터 교체도 간단합니다. 정수기 케이씨 인증, 다중 압축 필터로 잔류염소, 중금속, 녹물, 미세 플라스틱 걱정 없이 안전하게 즐길 수 있겠죠. 아, 진짜 냄새 안 나. 이렇게 깨끗하게 정수된 물로 즐겨본 오늘의 요리는 고등어 봉초밥. 깨끗하게 정수된 물로 쌀을 살짝만 불려준다. 불려뒀으면 하나 반 정도. 뚜껑 덮고 중강불에서 시작. 밥하는 동안 시메사바 껍질부터 제거하고 칼집을 내주고 이쪽을 열어주고 반대쪽도 와사비, 적조생강은 한번 썰어서 밥 다 됐으면 오픈! 오! 밥 다 됐고요. 자, 식초 삼, 소금을 일 정도 넣는, 설탕 일 점 오. 요거는 전자레인지 지금이니? <laughs> 찔끔! 그 다음에 섞고 밥을 채워주면 된다. 김밥 말듯이 말면 됩니다. 자, 요 상태로 단 몇 분만 있으면 짜잔! 우후! 그래서 손 닦을 땐 또 생활 모드! 음, 너무 맛있는데? 여기서 끝이 아니다. 커피만 있다면 슬로운 정수 모드! 요리부터 음수, 커피까지 모두 함께 즐겨볼 수 있는 슬로운 오버싱크. 가격이나 편의성, 설치까지 너무나도 간편하기 때문에 구매하지 않을 이유가 없지 않을까. 맛있게 잘 먹었고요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, 잘 먹었다.